구글 AI 스피커입니다. 오늘은 자 저희 집 산지 두 달인가 한 달인가쯤 된 구글 홈 미니라고 합니다. 전 구글 홈을 사려고 했는데 그냥 구글 홈 미니를 샀습니다. 그런데 목적은 영공부라고 했는데요. 호출을 하겠습니다. 먼저 호출어 기본 명령입니다 오케이 구글. Turn off the light. It looks like those lights haven't been set up yet. 채널에 크롬캐스트라고 하는 기계가 없어서 전등을 끄고 끌고 가전제품을 작동시킬 수가 없거든요 이걸로 크롬캐스트는 컴퓨터 TV에 꽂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이어서 이번에는 헤이 hey 구글 또는 오케이 okay 구글 이렇게 부르면 돼요 도움이 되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지만 항상 더 배우려고 노력하고 지금, 있습니다 지금 이 스피커가 지금 그래서 오케이 구글 먼저 하시려면 이걸 누르셔야 합니다 여기 뒤에 이 버튼 있죠 이렇게 누르면 얘가 뒤에 오케이 구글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럼 얘가 꺼져요 오케이 구글 여기 뒤에 버튼이요 누르세요 그고요 리 볼륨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요. 높임 낮춤 높임 낮춤 높임 이렇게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헤이구글로 불러봅시다 헤이구글 turn off the light It looks like those lights haven't been set up yet. You can do that, do that in the Google Home app. 실수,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거 실수를 하는데요. 이번에 음악도 틀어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A Whole New World 틀어줘. What do you call a boomerang that doesn't come back? A stick. <웃음> <웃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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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지금 얘가 말안 들어요 잘. 오케이 구글. Play the YouTube music a n the A Whole New World. Sure, A Whole New World by Lisa Longa. Here it is on YouTube Music. Oh, oh, oh. Okay, Google. Okay, Google. Okay, Google. Okay, Google. Okay, Google. Okay, Google. I like it. A whole new world.